안녕하세요. 주식 정원이에요. 교보16호스팩이 8월 13일 화요일에 상장해요. 상장하기 전 간단히 핵심 체크해드릴게요. 교보16호스팩의 공모가는 2,000원이고 시가총액은 122억 원이에요. 기관 경쟁률은 1085.71대 1이고 일반 경쟁률은 659대 1을 기록했어요. 상장일 유통 가능한 물량은 94.86%이고 금액은 115억 7,300만 원이에요. 기관 의무확약은 0.31%이고 상장일은 8월 13일 화요일이에요. 저는 한 계좌 청약 참여해서 32주 배정받았어요. 시초가 수익과 손실에 상관없이 매도할 생각이에요. 댓글을 통해서 다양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